메트로폴리탄 한인연합감리교회 MET Church 수요 역사 배움터에 같이 자리해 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미국의 서부를 찾아서 이번에 공부 주제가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다가오고 있네요. 오늘 포함해서 이제 세 번의 아, 이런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우리의 주제는 이 미국의 이 서부 개척 또는 서부 정복사에 있어서 저 결, 절대 떼어놓을 수 없는 미국의 대륙 횡단 철도 건설, 그 의미는 무엇인가, 그 역사적 비전의 내용은 무엇인가, 오늘 이제 그런 것을 한번 돌아볼 것이고요. 이제 다음 수요일에는 이 대륙 횡단 철도를 만드는데 뭐 결정적 역할을 한 우리 중국계 노동자들의 삶, 그것을 조명해 볼 것이고요. 그다음에 팔월 마지막 수요일이 수요일에는 우리가 이 미국의 서부 개척, 미국의 서부 정복의 가장 어두운 면이죠. 그러니까 원주민 사회가 이것을 통해서, 그러니까 미국 사회가, 백인 위주의 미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비전을 현실화하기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가장 큰 희생 집단이죠. 원주민들, 그러니까 원주민들 사회가 어떻게 파괴됐나. 그래서 사실은 오늘은 지난번도 그렇고 Peopling of the West 이렇게 명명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사람을 살게 하는, 사람이 사는 것만큼 공간에 대한 확실한 개척과 정복은 없어요. 이제 오늘 천팔백육십이 년이라는 해는 미국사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절대 그냥 지나갈 수 없는 그런 해예요. 이 해에 세 가지 법이 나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커버했던 Homestead Act죠. 그러니까 서부의, 중서부의 광활한 땅을 분배함으로써, 불화함으로써 그 지역이, 그 광활한 땅이 미국의 이제 곡창지대가 되게 하는, 되는 그런 역사를 돌아보았고요. 오늘은 이제 그것을 가능케 하는 그런 수단으로서의 교통수단은, 그러니까 대륙 횡단 철도, 그것의 의미, 아, 이렇게 이제 한번 돌아볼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천팔백육십이 년에 그냥 지나갈 수 없는 법안이 또 하나 있습니다. Morrill Act라고 합니다. Morrill Act. 이 미국의 광활한 땅을 그저 생산수단으로 삼지 말자. 이것을 아주 통 크게 나눠줌으로써 여기다 이것을 가지고 그 재원으로 대학을 세우게 하자 하는 그런 Land Grant University라고 합니다. 그 University of California 시스템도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뉴욕의 코넬 대학도 그렇고, 어, 뉴저지의 Rutgers University도 그런 형태로 만들어진 대학입니다. 자, 이제 우리 철도, 그 로맨틱한 역사 속에 묘사되는 서부 횡단 철도, 이것에 대한 공부를 우리 저 노래를 좀 하나 듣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The City of New Orleans라는 아주 유명한 노래입니다.
Riding on the city of New Illinois Central, Monday morning rail. Fifteen cars and fifteen restless riders, three conductors, twenty-five sacks of mail. All along.
Uh, The City of New Orleans라는 건 뉴올리언스를 찬양곡이 아니라 City of New Orleans라는 기차 선 이름이에요. 시카고를 떠나서 뉴올리언스까지 하루 거의 한 이십사 시간 정도, 요즘은 빨라서 한 이십 시간, 더 빠르면 한 열여덟, 열아홉 시간 정도 가는데 오대오, 북쪽의 오대오를 떠나서 미시시피 지역을 쭉 따라서 Gulf of Mexico, 멕시코만까지 가는 그 기차의 상징성을 저 노래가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카고를 새벽에 떠나면서 Good morning America, how are you 하는 그, 그리고 이제 저 뉴올리언스의 하루를 달려가면서 그 기차에서 일, 일어나는 일들, 그 평범한 보통 사람들의 모습들, 그 다음에 창밖에 펼쳐지는 그런 미국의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을 담아내고 있는 노래예요. 그 기차가 상징하는 바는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그 활용성을 어떻게 가능하게 할 것이냐라는 그런 이제 수단이죠, 사실은요, 기차는요. 그래서 공간적 꿈과 그 공간, 공간의 비전을 현실화하는 결정적 역할을 한 것이 이제 대륙 횡단 철도인데, 뭐 동서로 가고 남북으로 가고 철도망이 엄청나죠. 자, 우리 뭐 복습의 차원에서 한번 이렇게 지도를 볼까요? 끊임없이 팽창해 가죠. 끊임없이 팽창해 가는데 저기 Oregon Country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천팔백사십 년에 Great Britain으로부터 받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이제 Great Britain으로부터 어, 얻어온 땅이 아니라 Great Britain과 그 영토 그 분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인들이 저걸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저거를 차지해야 된다 해서 <laughs> 그런 그 아주 전투적인 구호가 있었어요. 저 이 위도 오십사까지 영국이 내놓지 않으면 전쟁을 하겠다 뭐 이래가지고 나중에 결국은 위도 사십구에서 이제 국경이 저렇게 만들어졌는데, 이제 오십사 도 위도 오십사 도까지 갔으면 이제 알래스카 바로 밑에까지 간 거죠. 제가 재밌는 여담 하나 드릴게요. 오늘은 좀 날씨도 덥고 그러니까 여담을 많이 드릴게요. 제가 한 번은 저기 펜실베니아라는 데를 가가지고 이제 garage sale 같은 데가 많아요, 펜실베니아는. 그래서 그 갔더니 이걸 팔더라고요. 이 캐나다 이 자동차 plate를 팔더라고요. 어, 이렇게 그 집주인이 garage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그게 신기해가지고 제가 무슨 펜실베니아에서 왜 캐나다 plate를 갖다 걸어놨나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여기 있지 않습니까? Beautiful British Columbia. 그래서 제가 좀 신기해서 어, 왜 그 캐나다 자동차 plate를 가지고 있을까 해서 제가 이렇게 관심 있게 보고 있었더니 주인이 왜 그렇게 그 두 plate를 관심 있게 보냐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역사학도에 또 조금 아는 척을 했죠. 음, 저게 그냥 내 눈에는 그냥 단순한 캐나다의 오토 플레이트가 아니라 저 봐라. 저기 하나는 브리티시 콜롬비아고 하나는 알버타인데 저 두 개, 캐나다의 두 개 서부주가 미국 것이 될 뻔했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냐. 그래서 제가 좀 설명을 해줬죠. 천팔백사십 년대 미국이 가지고 있는 국가적 구, 저 구호 중에 하나가 캐나다를 다 차지해야 된다. 그 차지해야 된다고 주장했던 땅이 바로 브리티시 콜롬비아고 알버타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땅을 먹었으면 브리티시 콜롬비아랑 알버타는 미국령이 됐을 거예요. 응? 그런데 그때 이제 그 국경 분쟁을 잘 해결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설명을 했더니 이 주인 아저씨가 저를 이렇게 보더니 정말 고, 고마운 정보 가르쳐줬다고 저한테 이것도 두 개 같이 얹어서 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게 <laughs> 보세요, 보세요. 와이오밍, 와이오밍. 이게 그럭저럭 이게 한 사십 년 전 플레이트고요. 나중에 이제 공부할 때 우리가 다 이게 왜 중요한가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이것도 아이오와도 줬어요. 그때 아이오와, 아이오와, 아이오와는 보세요. 이렇게 곡창지대를, 미국의 곡창지대를 이루었다라는 배, 배경으로 그림을 이게 이제 뒤에 깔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각 지역이 자기 지역에 이름을 적, 적게 했어요. 그러니까 체로키. 그러니까 너무나 아이러니하잖아요. 응? 이 아이오와의 이 엄청난 곡창지대를 자랑하는 오토 플레이트 안에 그것 때문에 정말 피폐된 삶을 살아야 했던 체로키 인디안의 이름이 이렇게 여기 들어가 있다는 게 저한테 너무 귀했어요. 그래서 Thank you very much 하고 받아왔는데 어쨌든 또 미국이란 나라가 가지고 있는 공간에 대한 그 정서, 응? 공간 확보에 대한 정, 정서, 확장에 대한 정서, 그것을 위해서는 전쟁도 하나의 평화수단이다라고 생각하는 그, 그 사고를 잘 증명하는 게 있는데요. 저게 미국과 멕시코의 전쟁에서 멕시코의 대장되는, 그러니까 멕시코의 대통령이에요, 사실은 나중에. 이 산타 아나는 의족을 하고 있었어요, 의족을. 그것을 전장에서 얻어서 그것을 전시하고 있어요. 멕시코, 미국과 멕시코 전쟁 때 상대의 적장 산타 아나가 의족까지 버리고 도망갔다. 도망갔었어요, 사실은요. 그거를 갖다가 저 일리노이스에 저기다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삶을 보장하기 위해서 공간을 확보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는 전쟁도 일종의 생존 평화수단이다라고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을 반영하는 데서 제가 오늘 아, 지난 레슨이지만 이렇게 저 슬라이드를 배드렸습니다. 자, 인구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나라입니다. 십 년에, 십 년에 막 삼십 퍼센트씩 막 늘어나는 이 환경 속에서 공간을 확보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그래 사람들이 살 수 있을 거 아닙니까? West, Midwest 이 공간이 새로 유입되는 이민자들에게 삶의 터전이 되었던 거죠. 이것을 확보하기 위해서 전쟁도 하고 이것을 확보하기 위해서 원주민 공동체를 파괴하기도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천팔백육십이 년에 이제 Homestead Act를 만들어서 누구든지 그 땅을 일단 register하고 등록하고 거기서 오 년 동안 살면서 그 공간에 발전적 변화를 주면 내 것이 된다 하는 Homestead Act. 예, 지금도 뭐 우표로도 이렇게 이제 centennial 천구백육십이 년 백 년 되는 해에 이렇게 기념 우표도 만들고, 참, 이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도 한마디 하고 가셨네요. Homestead Act가 미국에 얼마나 중요한가. 제가 중간쯤 토마스 제퍼슨에서부터 읽을게요. Thomas Jefferson dreamed of a land of small farmers. 토마스 제퍼슨은 소농들의, 소농들로 형성된 미국을 꿈꿨어요. 자, 그래가지고 그 꿈을 결국은 누가 이루어진 겁니까? Abraham Lincoln signed into, the, uh, into law the Homestead Act that ensured that the great western prairies of America would be the realm of independent, property-owning citizens. A mightier guarantee of freedom is difficult to imagine. 굉장히 정말 Homestead Act, 링컨을 찬양한 거죠. 자기 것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만큼 그것보다도 더 확실하게 자유를 보장할 수 있는 수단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자유는 abstract한 자유라는 게 아닙니다. 추상적 자유, 무슨 철학적 자유, 뭐 이런 사고적 자유가 아니라 내 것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 공간, 그것이 곧 가장 확실한 자유의 보장이다 했기 때문에 결국은 에이브러햄 링컨과 타마스 제퍼슨이라는 그 엄청난 역사적 인물들을 동일선상에 놓고 타마스 제퍼슨이 꿈꾼, 꿈꾼 내가 내 땅, 땅을 갖고 내 스스로 삶을 개척해 나가는 사람들로 형성된, 구성된 아메리카를 링컨이 이루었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그 Homestead Act는 사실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저것이 일종의 음, 환상일 수도 있어요. 환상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시작해서 여기까지 갔다 하는 그런 미국의 극히 어떻게 보면 그 환상적인 그런 역사가 이렇게 이제 깔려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그 힘으로 사실은 엄청난 곡창지대가 형성됐고 그것으로 미국뿐 아니라 세계를 먹이고 있다라는 이제 프라이드가 있는 거죠. 음? 그 자신감이 있고 이제 그런데 자, 이 사진은 지난번에도 뵀죠. 이제 이게 첫 homestead 첫 claimer예요.
예, 데니얼 프리드맨이 자기가 벌써 보십시오. 아주 자부심 있게 생기지 않습니까? 그 첫 백육십 에이커를 받아서 아, 이제 첫 번 제일 호로 기록돼 있죠. 저 중서부의 저 중서부의 저 곡창지대 저걸 보시면 아, Homestead Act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불합리와 부작용 속에서도 미국의 중서부를 중서부들을 미국을 먹여 살리고 세계를 먹여 살리는 곡창지대로 만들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지도로도 좀 볼 수 있고요. 아, 그다음에 유럽계 이민들이 저 지역에 많이 왔다는 것은 이제 지난번에도 이제 우리가 같이 돌아보면서 이것의 어두운 단면은 결국은 이제 소수민족, 특히 흑인들이 저 공간으로 가지 못하고 저기죠, 저 퍼플, 저 보랏빛이 저기 흑인들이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결국은 노예 제도가 끝나도 새로운 땅, 새로운 광활한 개척지로 가지 못하고 자기가 노예로서 살았던 그 공간 속에서 후대들도 같이 그냥 그곳에 머물러 사는 그런 이제 어두운 면이 이제 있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보세요. 이제 나중에 미국은 이걸 흔히 complementary economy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미국의 지역 지역은 각자 독특한 어, 생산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으로 전체적인 미국의 경제를 운영한다, 이런 것이 되겠죠. 자, 이건 이제 리뷰를 좀 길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이제 천팔백칠십 년대쯤 이제 형성되는 미국의 자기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개척자다. 우리는 pioneer, pioneer들이다. 우리는 progress, 우리는 진보를 끊임없이 추구하고 이 땅에 진보를 형, 이루고 이 땅에 현실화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런 나라다 하는 그런 자기 정체성을 고백하는 그런 아주 유명한 페인팅인데 서부로 나아가는 수단 중에 하나가 제일 여기 그림에 많이 나오는 게 사실 기차입니다. 기차. 그러니까 이 기차를 통해서 물론 걷기도 하고 말도 타고 마차도 있고 배도 있고 다 하지만 이 기차의 역할이라는 것은 이제 결정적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대륙횡단 철도의 상징성으로 페인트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지금도 Across the Continent 지금 보시는 그림에서도 저 대륙을 향해서 하는 그런 이제 자기 정체성이 대륙 횡단 기차를 통해서 이제 전달되는 것이죠. 보세요. 뭐 Pacific Railroad Act of eighteen sixty-two and eighteen sixty-four. 우리가 천팔백육십이 년을 결코 그냥 간단하게 지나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는 첫 번째는 Homestead Act, 두 번째는 역시 링컨이 사인한 Pacific Railroad Act of 천팔백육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태평양 태평양 철도 법안이 이제 링컨이 서명함으로써 법이 됐는데 이것은 엄청나다는 표현이 충분하지 않은 그런 투자입니다. 국가가 완전히 올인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링컨의 사인이 제일 밑에 보, 저, 보이지 않습니까? 이건데 요 간단한 법안이 미국의 역사를 뒤바꿨습니다. 자, 뭐냐? Man of Talent.
탤런트가 있고, 탤런트가 있고, man of character, character는 성품이 있고, man who are willing to invest, 투자를 하고 싶은, 투자를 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들을 내세워서 Continental Railroad를 만든다라고 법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능력 있고 성품, 여기서 성품이라는 것은 야심이에요. 국가적 야심이 있고, 그 다음에 invest는 뭡니까? Risk taking, risk taking. 위험 부담을 떠안을 수 있는 사람에게 Continental Railroad Construction을 맡긴다 하는 것이 그 정신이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Union Pacific Railroad Company라는 회사를 만들고 동시에 The Central Pacific Railroad Company라는 걸 만들었어요. 자, 두 개의 철도 회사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걸 두 개를 이제 경쟁시킵니다. 어떻게 경쟁시키냐? Union Pacific은 저기 중부에 있는 네브라스카에서부터 캘리포니아를 향해서 달려오거라. 건설하거라. 그 다음에 Central Pacific은 사크라멘토, 캘리포니아에서 네브라스, 네브라스카, 오마하를 향해서 철도를 건설해서 건설하거라. 그래서 중간에서 만나게 하자고 경쟁을 붙였어요. 두 회사에게. 자, 화끈하게 밀어줍니다. Right of, 저기서 F가 잘못됐네요. Right of way는 뭐냐면 이 철도를 개, 건설하는 이 땅에 대해서는 절대 권리를 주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누가, 거기서 누가, 이거 우리, 이거 내 땅인데 어디 감히 철도를, 건, 철도를 건설합니까? 라면 국가가 나가서 건, clear 해줘요. 이거는 철도 국가기관 산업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권리가 없어요. 아무리 자기 땅이라도 권리가 없는 거예요. 이것을 right of way라 하는데 니들이 철도를 까는 그 땅에 대해서는 절대 권리를 철도 회사에게 줬어요. 그러니까 아무 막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지 분쟁 같은 거 그런 건 생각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land grant라고 해서 엄청난 땅을, 철길 주변에 엄청난 땅을 불하했어요. 가죠. 자, 철도가 가운데 지나가면 저것을 alternative plot이라고 하는데 one mile one mile을 한 piece는 철도 회사가 갖고 한 piece는 정부가 가짐으로써 철도 회사와 정부와 같이 토지를 관리할 수 있게. 하얀 것은 정부 땅, 녹색은 철도 회사 땅. 이렇게 해서 두 조직이라 할까요? 이것을 엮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땅을 팔 수 있게 했어요. 팔아라. 그걸 가지고 자원화해서, 자본화해서 철도를 계속 깔아라. 철도 깐다는 게 엄청난 그 비용이 드니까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채권을 발행할 수 있게 했어요. 채권. 채권을 발행한다는 것은 상당한 혜택인 것이 철도 회사의 수익에 대해서 아무도 보장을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권을 발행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돈을 빌려올 수 있게, 국민들로부터 돈을 빌려올 수 있게 했죠. 그 다음에 국가가, 국가 채권을 또 발행해서, 국가 이제 사기업에서는 어음이라고 하고 이제 국가에서는 채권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또 엄청난 돈을 마련해서, 엄청난 자원을, 자본을 마련해서 철도 회사에 대줬어요. 이 돈을 가지고 철도를 깔아라. 이제 자원을 대주는, 자본을 대주는데, 자본을 대주는데, 이제 천, 만 육천 불을 한 마일을 깔 때마다 정부가 채권이라는 거 국가 채권을 통해서 지원을 했어요. 자, 보세요. 이것은 레벨 그레이드예요. 평평한 데서는 만 육천 불. 일 마일을 깔면 국가가 만 육천 불. 이렇게 준 거예요. 만 육천 불, 만 육천 불, 만 육천 불. 자, 요게 언덕 빠지면 삼만 이천 불. 그리고 이게 산악지대면 사만 팔천 불. 이게 지금 돈으로 하면은요, 산악지대 one mile을 깔, 깔면은 국가가 백삼십팔만 불을 one mile씩 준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그 제가 이, 이, 이 표현이 조금 그 좀 가벼울 수도 있지만은 아주 화끈하게 밀어준 거예요. 그래서 유니언 퍼시픽은 오마하 네브라스카에서 서쪽을 향해서, 센트럴 퍼시픽은 Pacific Railroad는 사크라멘토에서 이제 저 유티는 유타 아닙니까? 유타를 향해서 쫙.